안녕하세요. 마이옥션 현장 임장팀입니다. 오늘은 도시 생활을 벗어나 한적한 시골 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칠팔삼사삼 단독주택입니다. 경기도 파주시 광탄면에 있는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 백구십구 점 구오 평, 건물 면적 칠십 점 삼삼 평, 감정가 오억 팔천이백만 원, 현재 이 회 유찰에서 최저가 이억 팔천오백만 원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으로 현재 십칠 년 된 건물입니다. 임차 현황을 보시면 조사된 임차 내용은 없고요. 현재 소유자가 점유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도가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저희 마이옥션 홈페이지에 이제 명도 비용이 나옵니다. 명도 비용은 해당 지원 집행관 사무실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어 실제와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물건 장점 하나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토지 감정가가 삼억 육천입니다. 근데 우리 물건 최저가가 현재 얼마였죠? 이억 팔천. 그러면 최저가에 낙찰받을 시에 건물은 그냥 덤으로 공짜로 받으시는 거죠. 이거 정말 괜찮지 않습니까? 토지를 샀는데 칠십 평 단독주택이 같이 딸려오는 거예요. 어우, 나이스하죠. 그리고 저희 물건 맞은편에 단독주택이 현재 칠억 오천에 매매로 나와 있어요. 물론 우리 물건보다 거의 두 배 정도 토지가 크긴 합니다. 아까 우리 물건 토지 몇 평이었어요? 백구십구 점 구오 평. 감정가는 삼억 육천이었어요. 그래서 이 물건을 우리 물건 토지 감정가로 토지 계산을 해봤을 때 육억 칠천구백만 원 정도 나옵니다. 아까 제가 이 물건 매매가 얼마라고 했죠? 칠억 오천. 사실상 이 물건도 토지값이 거의 다죠. 건물값은 한 칠천만 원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 물건들은 땅을 보고 사는 거죠. 아무튼 토지값이 거의 다긴 한데 그래도 건물값도 무시를 못 하잖아요. 이 물건이야 건물값이 칠천 정도지만 우리 물건은 건물값이 이억 천만 원이에요. 매매로 취득 시에는 토지 플러스 건물값을 온전히 다 줘야 하지만 이렇게 경매로 취득 시에는 토지값만 줘도 건물은 공짜로 딸려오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물건을 취득할 수 있죠. 물론 이런 물건이 많이 있는 건 아닙니다. 수해 유찰된 물건을 잘 찾으셔야 됩니다. 수해 유찰이 됐어도 인수에는 권리가 또 있는 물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좋은 물건들은 경매 전문가분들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경매 전문가분들에게 의뢰를 하는 게 좋으시겠죠. 그래서 경매로 시세 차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혹은 내 집 마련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마이옥션 대표번호 일오사사 육오사이로 연락 주시면 이십사 시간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일입니다. 이번 차수에 낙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차수에 입찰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장을 좀 살펴볼까요? 저희 물건을 보면 도로변에 접해 있습니다. 차량 접근성은 좋으나 소음 문제가 좀 있을 거로 보여요. 차량이 생각보다 많이 다닙니다. 주차 같은 경우엔 입구 쪽에 차량 세 대까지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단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이 물건을 봤을 때 관리 상태가 좀 괜찮은 줄 알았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건물 외벽에 이슈들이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찰을 받으시면 건물 보수공사를 좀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입지를 한번 볼까요? 입지를 보시면요, 뭐 없습니다. <laughs> 주변에 공장이 있고요, 식당들 있고요. 어, 근데 편의점도 있네요. 거리로는 삼백 미터 정도 되고요. 도보로는 사 분 정도 걸립니다. 혹시 마트를 찾으신다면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농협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편의성은 괜찮아 보입니다. 네, 오늘은 파주시 광탄면 영장리에 있는 단독주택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바쁜 도시살이에 지쳐 귀촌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괜찮은 물건이니까요. 이 물건 마음에 드신다면 마이옥션 대표번호 일오사사 육오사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시간 편하실 때 연락 주세요. 그리고 마이옥션TV 구독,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옥션TV 현장 임장팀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